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센세 시메센세입니다. 자, 그럼 N2 이제 문법 보겠습니다. 자, 문법 같은 경우는 빈칸 뚫어놓고 알맞은 문법 고르기도 있고요. 문맥상 올바르게 순서를 배열하는 문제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제가 드리는 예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예문들을 좀 많이 읽어보시면, 계속 읽어보시면 느낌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제 수업은 그 훈련을 좀 많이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매번 오시면 단어 시험 보시고 그 다음에 예문을 읽는 걸 할 거예요. N3에 있던 문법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N3에 있는 문법만 나오는 것도 아니겠죠. N2에서 잘 나오는 빈출 문법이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N3까지 같이 해줘야 돼요. 절대 만만한 시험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N3를 준비하시고 넘어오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N3에 나왔던 문법이 또 나올 때가 많아요. 그럼 N3를 공부했던 사람과 공부하지 않았던 사람과는 또 천지 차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것도 제가 다뤄드릴 테니까 문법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